저출산 영향으로 최근 이십 년간 서울 지역의 영유아와 초중고생이 백삼십삼만 명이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십육 일 서울시가 발표한 서울 교육 환경 변화와 학생 스트레스 통계를 보면 지난해 서울 인구는 천십만 삼천 명으로 천구백구십사 년보다 육 점 일 퍼센트 줄었다고 합니다. 특히 미취학 아동과 초중고생을 의미하는 만 영에서 십칠 세 인구는 지난해 백오십팔만 칠천 명을 기록, 천구백구십사 년에 비해 사십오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. 만 십칠 세 이하 인구는 천구백구십사 년 전체 인구의 이십칠 점 일 퍼센트였으나 이천사 년엔 이십 점 구 퍼센트로 감소했고 지난해에는 십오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작년 기준 이십 년 새 연령별 인구 감소 폭은 중학생 오십 점 삼 퍼센트, 영유아 사십팔 점 일 퍼센트, 초등학생 사십삼 점 구 퍼센트, 고등학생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십 년 새 영에서 오 세의 전체 인구 중 비중은 팔 점 육 퍼센트에서 사 점 팔 퍼센트로, 육에서 십일 세는 팔 퍼센트에서 사 점 팔 퍼센트로, 십이에서 십사 세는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, 십오에서 십칠 세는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각각 줄었습니다. 특히 영유아는 감소했지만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이용하는 보육아동은 이천삼 년 삼십칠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에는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. 지난해 초등학생 수는 사십오만 칠천오백십칠 명으로 이십 년 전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고 천구백육십오 년 통계 작성 이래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. 학교당 평균 학생 수는 천구백구십사 년 천칠백구십 명에서 지난해 칠백육십사 명으로 급감했습니다. 교원 수는 이만 구천육백십삼 명으로 이십 년 새 삼천오백 명 늘었고 여교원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지난해 팔십오 점 구 퍼센트로 증가된 것과 대조적입니다. 특히 중학생 수는 이십팔만 육천팔백이십육 명으로 이십 년 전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며 중학생이 삼십만 명 아래로 떨어진 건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 사십삼 년 만입니다. 학급당 학생 수는 천구백구십사 년 오십일 점 구 명에서 지난해 삼십 점 이 명으로 줄었습니다. 교원 수는 일만 팔천삼백오십 명으로 이십 년 새 이천오백구십삼 명 줄었고 여교원 비율은 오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늘었다. 아울러 고등학생 수는 삼십이만 삼백구십팔 명으로 이십 년 전에 육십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.